하냐. 네, 반갑습니다. 시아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맵은 비키니 시티라는 맵인데요. 다들 한 번쯤 스폰지밥은 보셨을 겁니다. 네, 그 스폰지밥에서 스폰지밥이 있는 비키니 시티, 그 스폰지밥이 살고 있는 비키니 시티를 한번 들고 와봤어요. 출처는 설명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번째 한번 빠르게 둘러볼까요? 자, 오늘 되게 마우스가 되게 많이 끊겨서 마우스가 다소 끊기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스폰지밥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거죠. 집게리아. 집게 사장이 운영하고 있는 집게리아입니다. 여기 각종 테이블과 여기 징징이가 여기서 이제 주문을 받는 곳이죠. 그리고 여기로 이쪽 방을 들어가면 이제 스폰지밥이 이제 이렇게 고기와 야채 빵들을 이용해서 음식을 만드는 곳이고요. 여기는 뭐야? 여기는 이제 화장실인 것 같네요. 그리고 저 맨 끝방을 가보시면 아마도 여기가 그 집게사장의 방인 것 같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마우스가 다소 끊긴다는 점. 그리고 이제 잠시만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플랭크톤 상점이라는 곳인데요. 플랭크톤 상점, 그 조그만 애. 항상 이제 집게리아 이제 게살버거 그 요리법을 훔치려고 애쓰던 플랭크톤의 상점입니다. 여기도 이제 테이블 있고 아마도 여기가 주문받는 곳 같네요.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고요. 플랭크톤 상점이었고, 자, 오른쪽부터 가보죠. 길을 따라가면 이제 여기 물속에선 살 수 없는 친구가 있는 곳, 다람이 집인데요. 이제 들어가서 한번 여기서 물을 빼주고 이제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다람이 집인데요. 여기가 이제 다람이가 아마도 놀 수 있는 그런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다람이 집. 여기가 다람이 집이네요. 이거 말고는 이제 여기서 한 번씩 뚱이랑 그 스폰지밥이 놀러오면 이제 같이 밥 먹는 곳 이렇게 있고요. 브금이 너무 큰 것 같아서 살짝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쭉 가시다가 이제 여기는 이제 퐁퐁 부인이 운영하고 있는 이제 운전학원인데요. 핑핑 부인이 직접 가르치고 하는 곳인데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배우는 곳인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운전을 한 곳이죠. 아이고요, 잠시만요. 카톡이 왔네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운전을 이렇게 운전 라인인 것 같네요. 제가 스폰지밥을 옛날에 봤다가 이제 퐁퐁부인이 운전학원을 보니까 기억나는 게 이제 스폰지밥이 운전을 하도 거칠게라 해야 되나? 거칠게 하면서 이렇게 하다가 퐁퐁 부인이 나중에 스폰지밥 차를 벽에 박아가지고 퐁퐁 부인이 이제 커지는 그런 장면이 다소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여기 핑크핑크하게 생긴 이제 집이 제가 찾아본 걸로는 이제 퐁퐁 부인의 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2층 침대까지 자세하진 않은데 일단 찾아본 결과로는 여기가 퐁퐁 부인 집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옆에 보면 이제 집게리아가 아니라 집게사장이 사는 곳, 집게사장이 사는 곳입니다. 집 참 좋아 보이죠? <laughs> 들어가시면 이렇게 양쪽에, 아이고 마우스가 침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저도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제 퐁퐁부인이랑 딸이, 아, 퐁퐁부인이랑 나 계속 퐁퐁부인이라 하지? <laughs> 집게리아, 아, 집게리아 아니라 집게사장이랑 딸이랑 같이 살았었나? 그렇고요. 아, 마우스 왜 이렇게 끊기지 근데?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스폰지밥 집, 징징이 집, 뚱이 집인데요. 이제 먼저 일단 스폰지밥 집부터 가볼까요? 여기가 이제 아마도 주방인 것 같네요. 여기는 이제 TV, 이렇게 TV인 것 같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보시면 이제 그 스폰지밥이 자는 곳이고요. 여기가 다락방인가? 다락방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다락방인 것 같네요. 오늘 마우스 되게 많이 끊기네요. 평소엔 안 이러는데 갑자기 이러네. 자, 그럼 징징이 집으로 한번 가볼까요? 징징이 집. 마당을 건너서 <laughs> 네, 징징이 집인데요.
징징이는 뚱이랑 저거 스폰지밥이 이제 항상 놀고 시끄럽게 하는 거 보면 항상 귀찮아했었죠. 이게 TV인 것 같고, 2층을 가보니까 여기가 침대고, 원래 한 이쯤 창문 쪽에 욕조가 있던 걸로 저는 기억이 나는데요. 아마 여기가 아마도 욕조일 것 같네요. 제 생각에는. 자, 그리고 이제 징징이 집을 갔으니까 이제 뚱이 집을 가봐야겠죠? 이제 우리 불가사리 뚱이 이렇게 내려가 보면 아주 심플하게 됐어요. 여기 침대랑 이제 TV, 앉아서 TV를 볼 수 있는 곳. 자, 그 다음에 저쪽으로 가볼까요? 날아가야 되겠다. 너무 느리다, 뛰어가는 거. 저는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토이? 상점인가? 그런가? 이렇게 보면 항상 상자, 약간 상자 같은 거 문 열면 딸랑딸랑 거리고, 전 여기도 들어오면 이렇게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여기도 약간 마트? 지금 우리 쪽으로 치면 슈퍼마켓 같은? 아니, 슈퍼마켓 같은 마트 그런 느낌이네요. 여기가 계산대인 것 같고, 그리고 옆에 보면 이제 병원이 있어요. 병원이. 여기가 병원인데요. 이제 어머나, 뭐야 이거? 아, 열리는 거구나. 브금이 슬퍼. 여기는 이제 앰뷸런스라 해야 되나? 이렇게 병원차가 두 대 정차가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모르겠고, 이제 여기서 이제 병원에 사람들이 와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뭐 브금이 그지 근데 소리가? 잠시만요. 여기서 이제 그 순서를 기다리면서 이제 예약하는 그런 장소인 것 같고요. 여기가 기다리는 곳, 대기실 같은 곳이고요. 옆으로 가보시면 이제 여기 영어 적혀있는데 찾아보니까 여기가 공인된 직원만 갈 수 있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해석하자면 이제 직원 중에서도 이제 허락된, 약간 허가된 직원들만 갈 수 있는 그런 데인 것 같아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쭉 타고 올라가는 거죠. 얼마야? 그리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요. 그다음에 여기는 제일 올라가는 곳, 계단이 있네. 계단이 있는 곳인데 2층으로 올라가 보시면 올라오시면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지금 2층 엘리베이터는 고장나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화장실도 돼 있고, 자, 이제 1번 방, 약간 환자가 있는 곳 그런 데 같네요. 여기 TV인 것 같고, 뭐 있나? 아니, 없네. 에? 뭐야? 환자가 있는 이거 없고, 똑같나? 방은 대부분 똑같네요. 침대랑 TV랑 요거, 저기 냉장고인가? 방은 똑같고, 이제 1번, 2번 했고, 3번, 3번 다음에 솔직히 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laughs> 여기가 3번 방? 아마도 여기가 3 뒤에 D가 붙여 있었는데 아마도 3, 4, 4, 5, 6, 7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5, 여기가 4번 방, 여기가 5번 방. 그리고 여기가 직원 그 방이었나? 직원 전용 방, 오직 직원만 들어갈 수 있는 곳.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냥 아무것도 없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수술실인데요. 이제 여기 환자를 눕혀서 이제 수술하는 수술실이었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 볼까요? 병원은 다 둘러봤고, 빠밤빰빰, 어디지? 여기구나. 이제 병원 다 둘러봤고, 아까 보니까 저쪽에 또 뭐 하나가 있더라고요. 여기가 봅시다. 여기가 찾아보니까 이제 Welcome to 어서오세요 그레이즈 제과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트레이드 교환하세요. 너희 이제 여분의 나무, 가죽, 음식물 쓰레기를 교환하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그거랑 교환해서 이제 설탕, 쿠키, 사과, 밀 등을 살 수 있다고 있는 것 같네요. 뭐야, 이거 뭐야? 알? 그리고 여기는 뭐지? 여기는 또 다른 크하우스 같은 또 여기 있는 철, 금, 이런 다이아몬드 이런 것들로 이제 이런 것들을 구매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아닌가? 아니 말고. <laughs> 자, 이제 다 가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 이제 여기 저기 다람이 집이었고, 여기가 상점, 여기가 병원. 그리고 이제 이 세 명의 집에서 왼쪽 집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clears throat> 일단 저기부터 갈까요? 그러면 가면 이제 여기가 이제 찾아보니까 이제 그거더라고요. 약간, 아, 그거더라고요. 아니라 그 쓰레기장. 쓰레기장이라더라고요. 잠시만요. 부금이 다시 정걸 반복. 쓰레기장이고요. 여기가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교환, 뭐 허락받고 약간 그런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솔직히 저는 여기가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월밍, 젤피쉬, 아, 여기 맞구나. 그러면 위험. 여기가 이제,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가 이제 해파리 동산이네요. 해파리 동산. 짱구란다. <laughs> 짱구란다. 그 스폰지밥이 이제 그 해파리 잡으러 다니는 그런 동산, 해파리 동산인 것 같네요, 여기가. 그리고 아까 봤을 때 그 밑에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근데 봤는데 아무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뚫려 있는 것 같은데, 뭐 여기 밑에 쪽이 뭔지는 저도 정확히 모르겠어요. 하여튼 가봐도 이렇게 하기 전에 한번 맵을 한번 둘러봤을 때 일단은 저 밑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 여기 이제 오른쪽은 다 본 것 같으니까 이제 반대편으로 가볼까요? 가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 좀 멀리까지 못 보나 이거? 모르겠다. <laughs> 봐도 모르겠다. 여기 아까 집게리아, 여기가 플랭크톤의 상점. 자, 그리고 여기 전 처음에 일단 이쪽부터 가볼게요. 전 처음에 여기 봤을 때 여기가 어딘지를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스폰지밥 영상 같은 거 찾아보니까 여기가 상점이더라고요. 이제 맨 처음에 그 스폰지밥이 이제 저기 집게리아에 취직하려고 했을 때, 갔을 때 이제 집게 사장이 뭐 그 뒤집는 그거를 이제 만능 뭐 이렇게 사오라 했는데 스폰지밥이 여기를 가서 이제 딱 하나 남았다고 사오더라고요. 저기 보면 잠시만요. 저기가 통조림빵. 그리고 이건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통조림빵, 이렇게 초콜릿바. 이것도 쳐보니까 뜻이 이렇게 안 나오더라고요. 여기가 다시마, 다시마는 왜인지 모르겠지만 다시마. 이것도 뜻은 정확히 모르겠네요. 안으로 들어가라. 여기가 이제 사고 팔 수 있는 곳, 계산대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가 놀이동산인데 저도 스폰지밥을 옛날에 봐서 기억은 안 나지만 안 나서 일단 이렇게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여기가 본 건데 여기가 죽음의 놀이동산이라고 불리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열차도 잘 탈 수 있고 이제 아이고야. 근데 컴퓨터 항상 이렇게 좀 이상하다니까. 이렇게 탈 수 있는 후후 이렇게 탈 수 있는 곳. 자, 내려주세요. 미안하다. 하나만 가라. 아까 하나 너무 빨리 했지? 약간 우리 쪽에서 비하면 이제 비행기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원으로 둘러가는 것? 약간 그런 것 같고요. 여기가 롤러스케이터인데요. 롤러스케이터 같은데 이제 이렇게 문을 닫고 올라가서 한번 타볼까요? 착석해서 갑시다. 저기요? 갑시다. 저기요? 자, 올라갔다가 다소 표현이 좀 많이 덜하다? 좀 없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표현을 잘 못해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저기 끊기면 안 되는데. 자, 갑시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끝나네요. 이렇게 끝나는 거고요. 이렇게 한번 이제 이렇게 무서운 롤러스케이터? 맞나? 이름이 기억 안 나냐? 이렇게 타봤고요. 자, 이렇게 옆으로 가시면, 옆으로 가면, 이거. 자, 기념품 상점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기념품을 살 수 있는 그런 상점이네요. 근데 브금이 왜 이렇게 무서울까? <laughs> 브금이 다소 작을 수, 브금 소리가 작을라나? 모르겠다. 그리고 일단 저쪽은 나중에 가보고요. 일단 여기부터 약간 뭔가 이끌린 대로 가다 보니까 약간 이것 이렇게 좀 머뭇할 수 있는데, 여기가 이제 주차하는 곳. 여기가 아마도 약간 해수욕장? 수영장 같은 곳인 것 같아요. 아까 저도 이렇게 이걸 찾아보면서 봤는데 이제 다람이랑 스폰지밥이 약간 처음에 1화에서 3화? 4인가? 그쯤에서 이제 이렇게 수영장, 해변, 그래, 해변이라 하는 게 좀 맞겠다. 해변을 가더라고요. 이렇게 물장구를 치면서 이렇게. <laughs> 여러분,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걸 <laughs> 이거 F1 누르다가 잘못 눌러서 그 중간에 녹화 끊겨가지고 이렇게 다시 바로 켰는데요. <coughs> 자, 녹화 끊긴 점, 이제 영상을 붙이면 좀 부자연스러울 수 있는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또 날씨가 왜 이러지? 자, 이제 여기가 뭐 사는 곳인가 여기가? 그래서 어서오세요. 여러 가지 물건을 팝니다. 약간 이런 이렇게 파는 곳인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놀 수 있는 곳, 놀 수 있는 공간인 것 같고요. 여기서 약간 배구, 여기선 배구라 해야 되나 이걸? 그지? 치는 거. 하여튼 그걸 할 수 있는 놀이를 할 수 있는 곳 같네요. 이렇게 해변이었고요. 여기가 이제 저기로 보면 이제 저쪽에 이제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배가 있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여기가 이제 떠다니는 약간 가게라고 해야 되나? 가게였던가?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이제 여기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가게였던 것 같아요. 떠다니는 가게? 아닌가? 부금 왜 이래? 왜 이래 슬퍼? <laughs> 여기 이렇게 이런 곳이 있고요. 저도 가게였는지 뭐였는지 자세히 기억이 안 나네요. 부금 너무 슬프다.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보면 왠지 모르겠지만 감옥이 있어요. 감옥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감옥이 있어요. <laughs> 그리고 물이 있네요. 여기는 빵이 있고요. 감옥에 있는 사람들한테 주는 건가? <laughs> 더 내려가는 곳은 없는 것 같네요. 그러면 문을 닫아주고, 자, 이제 저기 밑, 저쪽으로 가봅시다.
자, 여기 노란색 표지판인데 당신은 떠납니다. 떠나는 중입니다. 비키니시티를 떠난다. 여기 열로 가면 파란색 표지판에 너 이제 비키니시티를 떠난다 해서 여기 밑으로 갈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놀래라 이씨. 여기가 이제 맨 밑바닥이라 하는데 이제 찾아보니까 여기가 메롱시티라고 하는 곳이고요. 이제 버스가 이렇게 수직으로 바로 쭉 내려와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긴 버스 정류장 같은 곳? 해야 되나? 여긴 캔디. 뭐 하는 곳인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여기가 이제 메롱시티라는 곳이고요. 1 물음표 5번이 되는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화장실인가 여기가? 느낌은 약간 화장실처럼 돼 있는데 저도 뭘 하는 곳인지를 모르겠어요. 저도. 똑같고 옆에랑. 그리고 찾아보니까 여기도 아까 처음에 이게 이제 맵 둘러본다면서 여기를 봤는데 아무리 봐도 뭐 하는 곳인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뭐 하는 곳인지. 이렇게 찾다가 여기가 이제 여기서 이제 매표소 이렇게 표를 주고 하는 곳, 이렇게 표를 주고 하는 곳 이더라고요. 여기서 매표소 이렇게 해가지고 버스를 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저렇게 매표소였다는 거 찾아보니까 이상 여기가 메롱시티였고요. 이렇게 메롱시티 한눈에 보는 이렇게 메롱시티였고요. 또 안 둘러본 곳이 있나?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쫙 둘러볼게요. 이제 이걸 UI 끼고 끄고 여기가 이제 죽음의 놀이동산이라고 불리는 곳. 여기가 이제 상점, 저기가 집게리아, 여기가 이제 해변, 해수욕장 약간 그런 느낌. 여기가 플랭크톤의 상점이었고요. 여기가 다람의 집, 여기가 퐁퐁부인의 운전학원, 여기가 퐁퐁부인의 집, 여기가 집게사장 집, 그리고 이제 스폰지밥 집이고 징징이 집, 그리고 그 옆에 둥이 집, 그리고 다 맵이 여기가 아마도 이게 상점인 것 같고, 여기가 이제 병원이었고, 아까 저쪽에 이쪽에 이제 뭐 파는 곳, 교환, 그러니까 물건 이제 교환해가지고 뭐 살 수 있는 곳 있었고요. 어떻게 보지? 이렇게 어떻게 보지? 이런가?
맞는 건 아닌가? 모르겠다. 좀 넓어진 것 같긴 하네, 보는 게. 그리고 여기 옆으로 가면 여기 저쪽에 이제 쓰레기 버리는 곳, 쓰레기 버리는 곳이 있었고, 여기가 이제 해파리 동산이었습니다. 저 끝에 가면 또 뭐 있을라나? 끝까지는 안 가봐서 없네요. 네, 없고요. 자, 이렇게 끝인 것 같네요. 이제 맵은. 저도 이제 맵을 처음 들었을 때 되게, 자, 부금이 다시, 자, 이제 저도 이제 맵을 처음 들었을 때 되게 이제 어릴 때 스폰지밥 봤을 때랑 되게 비슷해서 되게 놀랐거든요. 저도 말투는 왜 이러지, 는 또 <laughs> 되게 진짜 엄청 비슷하더라고요, 진짜. 그러면서 와, 진짜 이건 진짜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자, 이렇게 자, 마무리는 이제 집게리아 안에서 하고요. 자, 이게 저도 이게 처음 보고 되게 잘 만들었다고 느꼈고, 이제 한번 구경하실 분은 이제 밑에 링크 들어가서 다운을 받아서 직접 구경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비키니 시티 맵을 한번 리뷰해 보았습니다. 다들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제가 이제 맵 리뷰는 처음이라 좀 다소 어색하기도 하고 좀 많이 서툴한 부분도 있었는데요. 예, 그 점 너그럽게 봐주시고, 자, 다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해주시고, 저랑 마음이 맞다 싶으면 좋아요도 한번 해주시고 구독도 한번 해주시고, 왜 이래 이거. 저는 이만 여기서 이만 비키니 시티 맵 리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얍, 얍. <laughs>